야, 내리막 굴림폭 2개.
바꿨어요, 당신?
형이 센스가 없는 거예요, 그냥.
바꿨잖아요. 아, 당신이 그냥 개버러진 거예요.
죄송한데 형이 센스가 없는 거라고요.
아, 당신이 개버러지라고요, 그냥.
오, 아니 올티야, 올티야 말려봐.
아시겠어요?
올티야 말려봐.
아니, 아시겠어요?
아, 뭘 아시겠어요? 당신이 진짜 씨버러지였는데 판단이 그냥 MPX 들고.
야, 내리막 폭. 얘들아.
우리 스나가 없네요.
나 11번대 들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줄게.
들지 마세요.
왜?
나이스. 그러면 밑방 센스 탈까요? 저 어디가? 뭐야?
나 방금 바꿔보나 본데?
방계단 있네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왜? 시계랑 피반. 시계 오른쪽으로 물방 쪽으로 피반 있어.
아, 밑방.
라라야? 나이스. 나 애설대 지금 보는 중.
텐션 맞춰가지고.
좆됐네.
물방 밑방 계단에 하다 모르겠다.
피반 뭐 하나 있다며.
원문인가?
있었다. 얘가 피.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왜?
야, 이거 처음에 폭 잡았을 때 어디 잡은 거야?
송호주 혁명이지.
아, 형도 맞았어?
시계 사운드, 항방 사운드.
원판.
예? 괜찮아요?
방풀이냐, 씨. 뭐냐?
진짜 방풀인가 얘네?
야, 땅. 적배 땅.
적배 사운드?
야, 존나
다운. 어디고?
원문 하나 더.
뺐다고?
원문 하나, 쌍문 하나 더.
야, 필!
쌍문 피해, 쌍문 피해, 쌍문 피해.
다운. 설할게, 이설.
우리 A살이야, A살. 적배 넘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야, 씨발!
야, 화단, 화단, 화단. 피해, 피해, 피해.
적배 피.
어야야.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야, 나 주먹 줬다.
내가 남는 데 찾아갈게.
나 관광 전진 한번 가볼게.
<coughs> 물방 보면 되나? 예. 물방 양각.
야, 관광 팔아. 로또, 로또, 로또. 로또. 내가 나 뺄게. 니가 봐라. 레스나. 내 거임? 내 거임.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열받아.
16박 줘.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벌써.
이거 B 패스 말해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야, 개방. 다운.
나 A 볼게.
야, 피반 살아있어. 하나 더. 다운. 야, 안전하게 하자. 메리 형 뭐 보여?
내가 개방 총 쏴서 오는 거 같은데? 소리 듣고.
<laughs>
잘 안 깔게 이거.
어, 까지마, 까지마. 얘 라플. 이 조심해.
라플이야, 라플. 이런 클이야.
야, 개방, 개방. 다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야, 느낌 있다.
어디야, 나 올라가?
어. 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친, 이거 춤추고 있네. 안 돼. 야, 게임해야 돼. 소리가 옷개미. 개말려. 아, 레알 그게 있어. 너 이 자식? 진짜 이게 있어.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승구야.
목표물을 보호하면 승리입니다.
안녕, <laughs> 선정아 오늘 자주 보네.
가보자.
적배클이야, 적배클, 적배클이야. 다 방박인 것 같은데?
아, 방박이다.
야, 방인 낚시자리 뭐야?
아니 방 하나 더인데 이거 방 하나
야, 빵.
아니야, 야, 삐삐삐삐.
더 있을 때?
야, 삐설 때 뭐야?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엇갈렸나봐.
아니 뭔가 야 뭐야 이게?
예?
아 애초에 농구였네.
예?
한빈이는 돌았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디로 왔냐?
센칠 가는 거 모른다 이거 우리.
응, 센칠 가는 거 몰라.
야, 팡팡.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선고링 방송 가야 되겠다.
아, 빨리 와, 자기야.
예? 예?
선정아 보통 나갔잖아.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실수로 껐어. 아니 실수라고.
야, 귀여운 척 안 할게.
거짓말 치지 마. 그냥 껐잖아. 맞아 껐잖아.
씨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야.
듣자마자 껐.
나 쌤 밀어줄래? 이거 월샷 피칠 월샷 라플이야.
삐꾸. 선정아 이걸 먹어?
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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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삐설 때 하나 들어갔어. 삐설 때 하나.
설대 하나 더 있어. 설대 하나 더 있어.
야, 센칠, 센칠, 센칠. 센칠 하나 더.
야.
센칠 내리막 가는 모션인데?
아, 센 질른 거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있다.
내리막 지른 거 같은데?
센칠 언더. 야 이거 방박설 할게 그냥.
어, 좋다, 좋다.
나 방박설 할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이거 서다리 타는 거 봐줘야 되는데.
응, 너 박낚시해, 그냥. 내리막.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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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알았어, 내리막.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야 오늘도 미모가 빛나노.
그럼, 비싼 콘데.
오늘도라니 항상이야, 새끼야. 어?
그렇지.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얘들아, 나 랭크전만 하면 자존감 올라가. 나 존나 행복해. 살맛 난다니까?
Oh, shit, man.
야, 에방 질렀다.
어, 에방 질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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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렀다.
에방 필! 나이스.
오,
빨리
야, 이거 가야 되냐? 이거 걸렸는데?
형 밀어야 돼.
소정이가 간다, 난.
걸렸는데 그냥 간다고?
빨리 가.
난 소정이 믿고 간다. 와, 모나리자 와있다.
어디야?
소정이가 처리할 거야. 야, 소정이 하는 꼬라지 좀 보자. 뒷길, 뒷길.
아, 나 피일했는데 뒷길 있어.
야, 빠꾸대, 빠꾸대 아니면 소정이 버리고.
아, 이거 와서 째줘야 되는데, 뒷길?
우리 없어?
어, 야, 야, B가.
어.
A P40.
아, 이거, 아니, 이거 라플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 소정이 들어와 있었어. 근데 얘가 어디 봐야 될지.
그러니까 우리
아니, 소정이 말고.
응.
아니,
A 둘이어서 나 일부러 뺀 건데.
응.
아니, 들어왔어야지. 빼도 스나가 빼야지.
괜찮아, 괜찮아. 근데 다음 라운드 있어. 다음 라운드 하면 돼. 야, 소정이 반대로 가면 되겠는데?
근데 얘는 어디 있냐? 어이씨.
근데 우리 다 필이긴 했어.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그래서 싸움 하러 안 들어간 거야.
응.
뭔 소리야? 말이 안 되는데? 당신이 엇박뛴 것도 아니고.
아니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A가 둘이었다고 형님 먹은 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안 들어갔다고요.
아, 그래요. 우리 근데 다,
야, 근데
백업
아, 우리가 다 필이었잖아요. 근데 아니 필이었다니까요, 우리가?
괜찮아. 이거 따면 돼.
생각을 하셔야죠.
뭐 개소리예요.
얘들아, 이거 따면 돼. 파이팅! 야, 센라플이다.
MPX 들고 에방 보는 게 개오바지.
내리막폭. 센라플.
뭐라는 거야, 씨발. 스나 바꾸려고 에방했던 그냥 형님이가.
야, 내리막 굴림폭. 야, 내리막 굴림폭 2개.
그래서 바꿨어요, 당신? 못 바꿨잖아요.
형이 센스가 없는 거예요, 그냥. 형님 죄송한데 형이 센스가 없는 거라고요.
아, 당신이 그냥 개버러진 거예요. 아, 당신이 개버러지라고요, 그냥.
오, 아니, 올티야.
하이를 박혀 있는 거죠.
올티야. 말려봐.
아시겠어요?
올티야, 말려봐.
아니 아시겠어요?
아, 뭘 아시겠어요, 당신이 진짜
그래서
야, 내리막폭.
씨버러지였는데 판단이 그냥
찌그러져 있는 거라고 그러지 새끼야.
얘들아.
MPX 들고 에방
난 못하면서 말 존나
얘들아.
뒤지게 쳐보는
많네.
내리막 박아래.
병신이 어딨어요.
나이스. 야, 올티야, 너 어떻게 잡은 거야?
형보다 잘하니까 아가리 다 드세요 그냥.
야, 삐설대, 삐설대. 어디야?
뭐야, 뭐래도야.
<laughs> 너무가 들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가리 닫지 말 존나 많네.
어허.
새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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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시끄럽다.
파이팅. 야, 센칠.
니 다 드세요 그냥.
나이스. 싸우지 마.
친구님 존나 못하시면. 빡빡
야,
아이고, 얘들아.
우기지 마세요 씨발.
뒤치 냄새 개시게 난다.
괜찮아.
님 빡빡 때밀이로 밀어버리기 전에 주먹박을 그냥.
야, 옐라 나왔다. 괜찮아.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아 병신 존나 못하는데 말 존나 많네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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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고?
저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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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다
아니,
저건 더, 저건 더, 저건 더.
저건다 저건다.
위에서도 없는 거 왜 이렇게 씨부리는 거야.
나이스. 수고했어, 다들.
담배판 꼬라박고 그마
다들,
그냥
2인 주제 왜 이렇게 입
다들, 다들
3보나 하세요 병신 새끼야.
털어요?
수고했어.
좆봐봐.
<laughs>
예?
개병신잖아.
야, 이게 그거다. 아니, 올티가 존나 웃기네. 그냥 혼자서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 게임한. 안 화이팅. 나 우울해.
아, 화이팅!
<laughs> 야, 예설대. 매점.
지랄 매점. 왜 한 번
이거 나 3, 4라 한 방에 죽은 거.
언더 올라간다. B방 둘이야.
어. 하나 더 있잖아.
부쉈다, 부쉈.
어.
들어갔나봐.
근데 나도 피일이야, 형.
야, 두명 피 딱 1이다, 두 명.
어.
진짜. 두 명 딱 피 딱 1.
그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야, 둘 필, 라스트 필.
응, 센 날개. 어, 봤어, 봤어.
필, 얘들 필이다, 필.
에방 있었어, 에방 있었어, 에방 있었어.
어. 아!
어허.
아, 이거 딱 잡고 뒤돌아서 딱 잡으면.
그니까 크랙인데 크랙.
그냥
나 갈게.
하나.
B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야, B방 하나 더.
나이스, 와.
B방 하나 더 쓰나. 야, B쇼, B쇼. 나 B쇼 보고 있어. 나 B쇼 가는 거 알아. 갔어. 다운. 하나 더. 다운이야. 다 다운. 얘 피일이래.
야, 필.
어.
야, 라스트 필, 라스트 필, 라스트 필.
야, 언더 낙하자리, 언더 낙하자리 또 있어.
나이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나 근데 하다 보니까 목소리 좀 커진 듯?